잠깐만, 세상에 나는 세상에 나랑 이렇게 닮지 않았어.
버드리님 등장합니다! 야!
사실 나는 갖고 싶어. 내가 남자면 그냥 얻고 갈 것 같아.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세상에 이렇게 예쁜 선년. 오늘은 또 낙조. 백조 같아. 백조. 아, 세상 얼마나 예쁜지. 이건 있잖아. 이건 언니가 오늘 수고한다고 주는 거야. 일단 찾고 있어. 응. 갖고 있어. 갖고 있어. 응. 세상에 어쨌든 가져, 가져. 왜냐면 여기다 낀 거 있어. 여기다 다 이렇게.
그거 안 들어가면 제가 가질게요.
이렇게. 어쨌든 오늘 사실 우리 버드님께서 음반 발표입니다. 정말 축하드리겠습니다. 이 카페지기 운영진들과 회원님이 없으면 우리 이렇게 버드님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정말 사랑을 많이 해주셔서 오늘 이르기까지 이렇게 버드님이 있지 않은가 싶습니다. 우리 버드님 세 번의 만세 한번 할까요? 여러분들이 힘 모아서 사랑해주신 만큼 오늘 발표회니까 버드님 만세 세 번 합니다. 버드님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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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이 아마 최고의 전국을 누가 불었겠습니까? 누가 만만세? 만만세? 나도 할 거야, 나도.
야, 만만세.
원래 데모
야, 그렇지. 두 번 머리에 두르고 버드리님! 야, 응원합니다. 야, 머리에 이렇게 두 번까지 이렇게.
아까 제임스 킹이 남자께 나보다 조금 센디 그래도 참말로 내가 또 버드님 나왔으니까 이거 한 번을 쓰고 만세를 해야 돼. 만만세를.
자,
어쨌든 뭐 망가지는 거지 뭐 어쨌든 왔으니까 망가지는 거예요.
예, 버드리님을 위해서.
우리 버드님 음반 오늘 축하드리는 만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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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일단 얘한테 뽀뽀 좀 하고. 얼마나 예뻐 세상에. 내가 대신 뽀뽀해야지.
야,
세상에 이 입술을 갖고 싶은 손 들어봐. <laughs> 근데 안 돼. 나만 해야 돼, 나만. 어쨌든 정말 이렇게 훌륭한 우리 버드님 앞으로 정말 대한민국에 이제는 브라운관에서 볼 수 있도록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이왕 이렇게 또 제가 도와줄 건 제가 브라운관에서 조금 선배고 이쪽에는 대선배요. <laughs> 그래서 정말 이뻐서 이 정말 여러분들의 얼마나 서러움이 많았습니까? 여기까지 오기까지가. 근데 여러분들이 힘 모아서 해주셨으니까 앞으로 이제 브라운관에서 지금 어기여차 어기여차랑 내 사랑 왼수가 대한민국의 최고의 1등 가수 국민 가수가 될수록 박수 함성! 네.
네, 이제 그러면 우리 버드님은 조금 더 쉬어야 돼요. 이따 여러분들이 하니까. 그러니까 제가 일단은 우리 버드님을 인사하기 위해서 제가 잠깐 축하하는 뜻으로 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니, 우리, 잠시만요. 우리, 아니, 친분이 있으면은 같이 한번 메들리 한번 가면 안 됩니까?
메들리?
즉석에서. 얼마나 친분이 있고, 우리 같이 더하면 시너지가 더 날 것 같거든요?
메들리는 장고밖에 안 되는데.
장고?
여기에 장고밖에 못 두드리는데, 그럼. 장고 두드려?
그래요. 한 곡만.
아유, 한 곡만 해. 왜냐면 봐줘야 돼, 오늘. 이따가 여러분들과, 그러면 여러분들과 메들리 가겠습니다.
야, 콜라보라 그러죠, 예.
예, 어쨌든 오늘은 여러분들 날입니다. 버드님 날이지만, 먼 곳 전국의 손님 여러분, 오늘 최고의 날이 되셔야 되지 않겠어요? 네, 그러면 메들리 갑니다! 일어나! 박수!
넘어간다. 만나보세 만나보세 또 만나봅시다. 오늘 여기 오신 분들 또 만나봅시다.
부사라 버드리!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를 넘어간다.
부사라 버드리!
아리랑 고개라 주막집을 짓고 정든이 어디만 기다린다.
이거 안 꺼내!
아리아리 고개를 넘어간다.
자, 동영상 버드리!
야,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저기 동생은 공주니께 돈만 받으면 돼, 옆에서. 챙겨. 아니야, 챙겨. 이렇게. 이건 오늘 동생의 날이야. 버드리님의 공주의 날이니까 어쨌든 오늘 최고의 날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 버드님을 많이 사랑해 주셔서 아까 뭐라 그랬죠? 대한민국의 최고의 국민 가수. 대한민국 최고의 국민 가수와 대한민국의 각설의 서울 시내 전국의 세계적으로 유명한 영왕이 될 수 있도록 함성! 근데 교주가 따로 없어. 이제 우리 버드님이 교주야. 아, 믿어요? 믿습니까? 믿어요? <laughs> 이제 우리 버드님 잠깐 쉬어. 이제 쉬어도 돼?
그럼요, 공주님, 예, 쉬셔야 돼, 공주님.
응. 공주님 저도 내려가 이제.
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누나는 안 되고.
나는 했고.
예, 우리 더나은님은 앵콜 한번 가야죠? 뭐, 어떤 노래를 한번 갈까요?
사랑님? 사랑님으로 가? 사랑님이래, 사랑님. 사랑님, 사랑님, 사랑님. 사랑님으로 해, 사랑님으로. 사랑님 틀어주세요. 아이고, 누가 또 사랑하고 싶나, 사랑님. 내 노래 하려고 그랬더니 내가 언니 때문에 사랑님이야, 쓰겄어. 그래도 아까 간 제임스 킹 오빠보다 내가 나았나? 나 진짜? 낫다면 박수 좀 힘차게 쳐봐. <laughs> 근데 갔으니까 망정이지. 내가 같이 있었으면 나 쳐 죽을 뻔했어. 세상에 얼마나 힘이 센지. <laughs> 나는 거기다 이기려고 이제 미친 짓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일단은 사랑님요. 여러분들 사랑님 하니까 여자 키로 그냥 눌러주세요. 아이고 참 내가.
함께합니다. 몇 굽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새벽 안개 이슬 되어 바람이 맺어보나. 한올 한올 타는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움에 사랑에 졌네. 안타까운 내 님이여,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둥실둥실 띄워볼까. 저 바람은 내 맘 알까. 먹물 같은 이 내 심정 사랑 이름 아시려나. 버드리 화이팅! 다시 한번 화이팅! 몇 굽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새벽 안개 이슬 되어 바람이 맺어보나. 한올 한올 타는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움만 사랑에 졌네. 안타까운 내 님이여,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둥실둥실 띄워볼까. 저 바람은 내 맘 알까. 먹물 같은 이내 시절 사랑님은 아시려나. 함께 사랑님은 아시려나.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 이름 누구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정말 제가 보니까 우리 버드님이 대단합니다. 14,000명의 회원과 운영진이 있답니다. 어느 누구 대한민국 국민 가수도 이만큼 열정이 없습니다. 정말 이 열정으로, 정말 이 마음으로 평생도록 우리 버드님을 사랑해 주시고요. 정말 지금보다 더 더 많은 회원이 늘어나서 운영진과 함께 한마음이 되는 뜻에서 아주 열심히 열심히 대한민국의 1등이 될 수 있는 우리 버드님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힘 모아서 네, 응원에 네, 기운을 받쳐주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버드님 정말 정말.